공무원 시험에는 무수히 많은 직렬이 있습니다. 이런 직렬도 있어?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도 생소한 직렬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어느 직렬을 선택을 해야 최대한 빨리 합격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공무원 직렬 중 가장 합격이 쉬운 직렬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합격선 가장 낮은 직렬 TOP3! 가장 합격선이 낮은 직렬 top 1, 바로 교정직입니다. 어느 정도 공무원 시험을 공부하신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 교정직은 매년 합격선을 살펴보면 항상 바닥을 깔고 있어요. 교정직의 합격선이 가장 낮은 이유는, 교정직에 합격하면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시는 슬기로운 감방생활 보셨죠? 거기서 나오시는 분들처럼 일을 하시게 됩니다. 교대 근무를 하기 때문에 수용자들을 상대해야 되는 점들 때문에 아무래도 교정직에 선호하는 수험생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매년 교정직 합격자들을 평균 연령을 보면 가장 평균 연령대가 높아요. 지금 시험 제도로는 일반 행정직을 준비하시다가 추가적인 공부를 하지 않고 그대로 교정직을 준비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하루빨리 합격을 해야겠다, 공무원이 주는 자격이 나한테는 정말 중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교정직을 많이 선택을 하게 됩니다. 가장 합격선이 낮은 직렬 top 2, 보호직입니다. 보호직도 어떻게 보면 교정직이랑 비슷한 연장선상이 있어요. 준법지원센터, 소년원 같은 이제 보호관찰 시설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이 역시도 범죄자를 어느 정도 상대해야 된다는 점에서 사회적 인식이 이렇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교정직에 비해서는 어느 정도 근무 형태는 좋은 편이에요. 작년에 보호직을 굉장히 많이 뽑아서 교정직보다 합격선이 낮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준비를 하실 수가 있고, 보호직 시험 과목으로 사회복지학 개론이 있어요. 사회복지직 같은 경우에는 국가직에서는 선발하지 않고 지방직에서만 선발하기 때문에 국가직에서도 한 번에 더 기회를 얻으시려는 사회복지 수험생들이 보호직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장 합격선이 낮은 직렬 top 3, 바로 사회복지직입니다. 국가직은 선발하지 않고 지방직에서만 선발을 하는데요. 사회복지사 3급 이상의 자격증이 있으면 응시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사회복지사 3급 자격증은 폐지가 됐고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부터 딸 수가 있는데요. 사회복지사 3급 자격증은 과거에 폐지 전에 땄으면 여전히 사회복지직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사회복지사 자격증은 우리나라 국민 중 100만 명이 가지고 있을 정도로 따기가 쉬운 자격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빨리 안정적인 공무원 일자리를 생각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사회복지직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정부에서 복지 확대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지방직에서 일반 행정직 다음으로 많은 인원을 뽑는 직렬이 사회복지직입니다. 사회복지직에 이제 갖고 있는 단점이라면 민원 업무가 아무래도 다른 직렬에 비해서 좀 강성 민원이 좀 많아요. 나는 남들한테 봉사를 하면서 얻는 보람이 많다 하시는 분들이 안정적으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직렬들은 다 행정직군 직렬들이에요. 사실 합격선 같은 경우에는 기술직들이 좀 더 낮을 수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일반 토목이나 건축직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지방직 합격선이 과락을 간신히 넘는 수준이었어요. 기술직을 설명을 안 드린 이유가 진입장벽이 좀 있어요. 기술직 관련 전공 과목을 공부를 해야 되고 기술직 관련 자격증을 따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접근이 용이한 행정직군을 먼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하실 때 내가 지금 빨리 합격해야 되는 상황이냐 아니면은 합격 이유가 더 중요하냐, 이 양쪽의 가치관을 잘 저울질 하셔가지고 신중하게 직렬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